천구백사십칠 년 인도 파키스탄 분할은 영국의 식민 통치 종식과 함께 발생한 대규모 인도주의 재앙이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삼천오백 킬로미터의 국경선이 그어졌고 천사백만 명이 강제 이주해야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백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으며 종교적 갈등으로 인한 학살이 빈번히 발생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강제 이주 중 하나로 기록되는 이 사건은 냉전 시대 국경 재편의 잔혹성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베를린 장벽 천구백육십일 년 건립은 한밤중에 갑자기 세워져 동서독 가족들을 강제로 분리시켰습니다. 이십팔 년간 오천 명 이상이 탈출을 시도하다 사살당했으며 칠만 오천 명이 탈출 성공 대가로 가족과의 영원한 이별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분단으로 인해 열 가구 중 일곱 가구가 조부모 손자 관계의 단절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결정이 개인의 정체성과 혈연 관계를 어떻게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방글라데시 독립전쟁 당시 천만 명의 벵골 난민이 인도로 피난했으나 수용소에서는 콜레라로 인해 하루 육천 명이 사망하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유니세프 보고서에 따르면 오 세 미만 어린이의 육십팔 퍼센트가 영양실조에 걸렸으며 국제 적십자사는 일 인당 생존 공간이 영 점 칠 미터에 불과하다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경 분쟁이 초래한 이 차적 재앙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엔에이치씨알 통계에 따르면 이십 세기 국경 분쟁으로 생성된 난민 자손은 현재 삼 세대까지 이어지며 총 사천이백만 명에 달합니다. 팔레스타인 난민촌의 팔십삼 퍼센트는 칠십오 년간 임시 주거 상태를 벗어나지 못했고 키프로스 분단선은 유럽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분할 수도로 기록됩니다. 역사학자들은 이러한 유산이 지역 갈등을 영구화시키며 평화 구축을 위해선 국경 재편의 인도적 비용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